안녕하세요. 포마스쿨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에 이제 정적분으로 정의된 그러한 함수의 최대 최소에 관련된 문제야. 뭐 극대 극소나 최대 최소나 뭐 거의 똑같은 문제입니다. 항상 뭘 쳐다봐? 주어진 함수의 극대 극소, 최대 최소, 증가 감소에 관한 정보를 캐치하려면 도함수를 쳐다봐라 이거지, 그치? 도함수. 그래서 사실은 미분의 복습 내용 플러스 그다음에 정적분의 개념을 좀 알고 있으면 좀 쉽게 풀리는 것들도 있고 뭐 그래. 문제 하나씩 풀어보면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천천히 설명해 주도록 할게. 자, 문제는 다음 같아요. x가 마이너스부터 1 사이에서요. 이 구간에서의 maximum minimum 값 구하라는 문제인가 보네. 그치? 이 구간 내에서 함수 fx가 있는데 함수 fx가 integral x부터 x 플러스 1까지, x부터 x 플러스 1까지. 그러니까 이거는 딱 한 칸, 어떤 x가 잡히면은요, x보다 한 칸 더 간 데까지를 적분하라 이런 얘기야. 그쵸? 이거 독해되지. X가 딱 잡히면 x가 변하고 있는데 x가 딱 가면은요, 한 칸 더 간 데까지 적분해라. 이때 t3승 마이너스 t dt 적분, 피적분 함수는요, 높이에 해당하는 피적분 함수는 t3승 마이너스 t가 되겠고요. 이거의 최대값 최소값 구해서 한번 더해봐라 그런 이야기다. 그쵸? 자, 갈까요? 자, solve 하기를 간단하네. 그치? 자, 이거 미분해줄게. F prime x요. 왜? 도함수를 쳐다봐야 되는 거니까 f prime x 봤더니 다음 같아요. F prime x는 요거 좌변 미분, 우변도 미분을 싹 때려주면은요, 요거 어차피 적분한 다음에 샬롱샬롱 넣고서 다시 또 미분 때리는 거니까 어떻게 한다고? 그냥 넣어준 결과 그대로 x 플러스 1의 3승 빼기 x 플러스 1 요거 하고요. 이게 f small fx 플러스 1 마이너스 다음에 이걸 선생님이 gt라고 할까? gt라고 하면요, small gt x 플러스 1의 3승 되겠고요. small g x 플러스 1 그다음에 small gx는요, 바로 그냥 x의 3승 마이너스 x. 이렇게 여기서 바로 미분된 결과 날라오는 것들 앞서 연습했었어. 그쵸? 이렇게 가시면 좋겠다. 맨날 이거 적분한 다음에 정적분 해놓고 다시 또 미분하고 하지 말고 바로 날라오세요. 그쵸? 자, f'x는 정리해주면 다음과 같아요는요. 앞에 거는 x의 3승 더하기 3x의 제곱 더하기 얼마야? 3x 플러스 1이 있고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있는데 마이너스 3승 이게 지워질 거고요. 플러스 x 이렇게 지워질 거예요. 그쵸? 따라 결론 f'x는 어떻게 돼? 3x의 제곱하고요. 다음에 플러스 3x하고 얘도 이렇게 안녕 안녕 지워져 버리네. 그치? 따라서 f'x는 3x 묶어주면은요, x 플러스 1이니까 x가 마이너스 1일 때 0 되고 0일 때 0 돼요. 지금 대충 그려볼까? X가 마이너스 1일 때 0 되고 0일 때 0 돼. 그리고 아래로 볼록이죠? 따라서 쉐렛 2차 함수 이렇게 생겼어. 그쵸? 이 원함수는 그러면 원함수는 증가형, 감소형, 증가. 미분 때부터 많이 했던 거지. 증가형, 감소형, 증가 이런 형태일 거야. 그쵸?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건 다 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1부터 여기서부터 저 구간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1까지, 1까지, 여기까지. 그쵸?
요 구간에서 마이너스를 포함해서요, 1까지요. 이 구간에서 최대 최소를 묻고 있습니다. 그러면요, 최소값은 확실합니다. 구간 내 유일한 극소, 즉 F0 값이 최소야. 우리가 찾는 F0 값이 이때가 F0이 최소, 미니멈. 최대값은요, F-1과 F1을 비교해줘야 되는데 아마도 F1일 때가 최대일 거야. 그쵸? 그런데 왜냐면 그래프의 형태가 이쪽은 완곡하고 여기서부터는 좀 급격히 올라가거든. 3차함수 제대로 공부했다면. 하여튼 F-1과 F1 중에서 더 큰 놈이 이 두 개 중에 더 큰 놈이 뭐다? 맥시멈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 풀이할 때 이제 F0를요, 여기다가 정말 제로 넣고, 또 뭘 넣고, 제로 넣고, 얘 prime 써, 여기 쓰자. 여기다가 이제 저기 또 원래식에다가 x에다가 제로 넣고 또 마이너스 1 넣고 1 넣고 정적분해서요. 가장 작은 최소값, 최대값 구해도 정답은 나와. 나오는데 V쌤이 하나 더 앞에서부터 얘기해줬죠. 더 편한 게 있다고. 뭐냐면은 아, 이거는 안 되겠구나. 젠장. <laughs> 이거는 아래 끝 윗끝을 맞출 수가 없는 상태네. 그쵸? 아, 미안. 아래 끝을 맞출 수가 없다. 그치? 그러면 뭘 쓰는 게 좋을까? 어쩔 수 없네요. 그쵸? 아, 구해야겠네, 이거. F0는요, 피곤하다. 그치? F0는 다음 같아요. F0는 피곤하네. 이게 아래 끝 윗끝을 같게 맞출 수 있다면 부정적분을 이용해서요, 좀 수월하게 풀 수 있는데, 지금 못 맞추니까 F0는 어떻게 돼요? F0는 integral 0부터 어디까지? 1까지요. 그냥 구해야겠다. 이게 F0고요. F-1은요, x에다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마이너스 1부터 0까지죠. 한 칸 더 간 것까지 이거야. 그치? 다음에 F1은요, integral 1부터 2까지 이거죠. 그쵸? 그래서 각각 구해보도록 하면 얘는 최소값 확실해. 그쵸? 구할까? 하나 추가 나눠줘요. 4분의 1 t4승 다음에 빼기 2분의 1마다 t제곱 한 다음에 0부터 1까지니까 잘 써라. 4분의 1 빼기 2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나오네요. 얘가 최소인 건 확실합니다. 구간 내 유일한 극소이기 때문에 얘가 최소값이 되겠고 최대값이 이때일 거예요. 그쵸? 그래도 계산해줄게. 어차피 적분하면 똑같죠? 똑같고 적분 구하면 다른 거니까 마이너스부터 0까지요. 0 뺄 게 없겠고요. 아, 0은 넣어봤자 0이고 0 마이너스 마이너스 넣어주면은 4분의 1 다음에 빼기 2분의 1이니까 그지? 빼기 2분의 1. 얘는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4분의 1, 4분의 1 나와요. 4분의 1. 이 값은요, 똑같은 상태 한번 더 쓰자. 4승 빼기 이렇게 되겠고요. 0, 어디 1부터 2까지죠. 2를 넣어주면요, 16, 4, 2 넣어주면요, 이렇게 돼요. 그렇죠? 16, 4, 2 넣어주면요, 2. 마이너스 1 넣어주면요, 4분의 1 빼기 얼마? 2분의 1이니까 2 빼기 얘는요, 마이너스 4분의 1니까요, 플러스 4분의 1, 플러스 4분의 1다 2니까요, 4분의 9 나오네요. 그렇죠? 따라서 얘가 최소, 얘가 최대, 맥시멈 이렇게 되겠네. 그렇죠? 됐어. 문제에서 뭘 요구했습니까? 지금 요구했던 게 저 두 개를 더하래요. 4분의 9하고요. 마이너스 4분의 1을 더하면 4분의 8, 얼마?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답은 얼마? 4번이 정답 이렇게 나오네. 그치? Good. 4번이 정답. 그 다음에 요거를 하나 좀 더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예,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아, 이렇게 푸는 게 아마 정의일 겁니다. 그렇죠? 정의로 되어 있을 거고, 잠깐만 봐주면, 여기에서 이거 좀 독해하는 것 좀 연습해보고, 독해하는 거 연습. 이거는 나중에 정적분 2회 때도 중요하니까 하나 더. 이 내용이 뭐냐면, 지금, 요렇게 요놈, 그렇죠? 요놈. 요거 0부터, x부터 한 칸 더 가는 것까지 정적분이니까 요걸 좀 연습 좀 해보자. 이게, 이 피적분 한번 그려볼게요. 얘는요, 얘를 GT라고 할까? GT? 이거 독해할 수 있어야 돼. GT. 나중에 해석 문제가 나오면 독해가 가능해야 된다. 저거 T 묶어주고요. 인수분해하면 T-1, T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쪽으로 해볼까? 그래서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리면 다음과 같아. 샤샤샷 T축이 있고요. 그 다음에 0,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 1, 3차함수의 샤랏! 이렇게 생겨먹었어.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게 항상 x가 잡히면은요, 한 칸 더 간 거의 값이니까, 그쵸? 한 칸 더 값이니까, 이리 와봐. 굳이 뭐, 아까처럼 그려도 돼요. 되는데 봐. 저게 뭘 말하냐면, 만약에 f- 이걸 말하는 거야. f-1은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 0까지요? 이걸 정적분한 거니까 이 면적을 말하고 있습니다. f-1은 이 면적을 말하고 있는 거야. 또 아까 뭘 구했죠? f0 값이요? f0 값은 0부터 1까지니까요. 요 면적에다가 이번에 음수죠. 부호가 반대인 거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f-1. 당연히 이게 최소겠죠. 그쵸? 아까 이 값이 아마 음수 나왔을 텐데, 그쵸? 음수. 다음에요. 1부터 2까지는요. 이거 독해해야 돼. 독해가 돼야 된다. 그쵸? 지금 다 산수로 풀었지만 1부터 2까지요. 아까 F1 값은 F1부터 2까지 노란색으로, 예, 이거를 정적분한 값이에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아까 F0 값보다는, F-1 값보다는 F1 값이 더 클 것이다. 클 것이다 얘기했잖아. 이쪽이 더 면적이 더 클 것이야. 그쵸? 그래서 이때가 최대다. 뭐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요거를 아까 구했던 대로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이거 0, 1일 때만 하나 구해서요. 선생님이요. 저걸 부정적분을 굳이 한번 풀어볼게. 아까 이 아래 끝 윗끝이 일치되면은 부정적분 쓰기 더 편한데 지금 그렇게 바로 안 나오고 f'x가 저거니까 fx는 뭡니까? fx는요? 예, 고집 세게. V쌤은 좀 고집이 세거든, 그쵸? 고집 세게 생겼지, 그치? 고집 세서 한번 그렇게 풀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 하나 초 하나 얼마? 2분의 3 x의 제곱이죠? 그 다음에 플러스 c. 이놈이 문제잖아. 이놈이 문제니까 지금 아래 끝 윗끝을 못 맞춘 상태니까 그냥 하나의 정적분 값을 구해버립시다. 이게 제일 간단하겠죠? 따라서 f0 값 한번 구해볼게. f0는요, integral 0부터 1까지 t 3승 빼기 t dt요. 이거 아까 구했던 이게 아까 얼마 나왔었지? 아이, 구하자. <laughs> 뭐 그만 구하니까. 그죠? 아, 됐네요. 그쵸? 이렇게 해서요. 0부터 1까지니까 마이너스 4분의 1 나왔어요. 그러니까 f0가 얼마라고? f0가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여기다 0 넣어주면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4분의 1 나와야 되는 거지. 그치? 따라서 지워버려. 이렇게 했으면은요. 그러면 이제 Fx를 구한 거니까, 그쵸? 딱 어떤 정적분값만 구하는 게 아니라 fx를 구한 거니까 끝났잖아요. 얘가 지금 f0가 얘가 마이너스 4분의 1이었죠? 최소값이었고, f 마이너스 값이야. 마이너스 넣으면 어떻게 해? 마이너스 넣어주면 마이너스 1, 넣어주면 플러스 2분의 3, 빼기 4분의 1이니까 매우 간단하게 아까보다 4분의 6, 4분의 1이니까 4분의 5, 4분의 5, 4분의 1, 플러스 4분의 1 나오네. 그쵸? 이 값은 얼마야? 플러스 4분의 1. 잘 써라. 이게 지금 4분의 1이 뭘 말하냐면요, 이 면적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얘가 이것도 이해해야 돼. F0가 마이너스 4분의 1인 건요, 이렇게 파란색이었나? 이렇게 정적분에서요, 음으로 쌓이고 있는 거예요. 이 면적은 여전히 4분의 1입니다. 똑같아요. 이게 변곡점이겠네. 그쵸? 삼차함수. 1부터 2까지는요. 1부터 2까지 이건데 여기다 1만 넣어주면 되겠죠? 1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2분의 5 빼기 4분의 1이니까 2분의 5, 4분의 10 빼기 4분의 1, 4분의 9요? 이 면적이 4분의 9인 거라고. 그래서 저 부정적분을 이용해서 하나의 정적분만 우리가 계산해가지고 C값만 확정이 되면은요, 어떻게? 더 간단하게 fx에 관한 모든 걸 알 수 있다. 여기까지도 정리를 해두세요. 어? 물론 풀이는 아까 선생님이 했던 정적분 계산에서 그냥 우리가 원하는 값들 f-1 값, f0 값, f1 값만 나와 있겠지만 선생님이 앞서서 강했던 것처럼 저렇게 f'x에서 fx 부정적분 날아간 다음에 어떤 하나의 함수값만 알고 있다면 그러면 적분상수 c가 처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요, fx 관련된 뭘 물어도 보다 더 손쉽게 답할 수 있다. 그렇게 정리해두면 좋겠네. 이해갔지? 자, 다음 문제 풀어갑시다. 처음에 좀 길었어. 그쵸? 이것저것 얘기하느라고. 하나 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함수 fx 했는데 fx는 다음 같아요. Fx는요, integral, 아니야, fx를 바로 안 줬네요. 그쵸? integral 0부터 x까지야. 이거 또 나왔던 문제죠. 그러니까 맨날 봤던 게 반복되고, 이제 좀, 뭐야, 익숙해질만도 해, 이제. 물론 한 번에 안 되지. 두 번, 세 번 하면 더욱더 익숙해지지만, 이 자체가 많이 나왔어요. 그쵸? 이 형태 자체가. 자, 이놈이요. 4분의 1 x 4승, x 4승 하고 다음에 더하기 x 3승 더하기 3x제곱 뭐 이렇게 주어져 있어. 그쵸? 이렇게 주어져 있어. 자, 이걸 때 fx의 최소값 구하래. 이때 fx의 예, 최소값이니까 관심은 어디 있습니까? 예, 관심은요, fx에 있겠고, 특히나 fx가 뭐 간단한 1차, 2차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실수에 대한 거니까요. 이 최소값 구하려면요, 당연히 f prime x에 관한 정보도 캐치해야겠다. 이 정도까지만 기억해 두고 가는데, 봐. Fx가 어디 숨어 있어, 지금요? Fx, ft 여기에 숨어 있죠? 근데 여기는 적분변수가 t야, t, t, 여기 또 뭐야, x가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변수가 있기 때문에 전도 얘기했지만 이거 실수회로 앞으로 바로 못 끄집어내. 못 끄집어내고 어떻게 돼요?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할까? 얘를 어떻게? 샬롱! 샬롱! 분배해서 전개한다라는 걸 잊지 않았지. 공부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쵸? 그거 하나 하고. 자, 적분간에 변수가 들어갔습니다. solve하기를 1번.
1번, 1번, 1번 해서요. 1번. 야, x에 뭘 대입해볼까? x에다 0 대입해봐. 이게 쓸모가 있던 없던 0 대입하면 좌변은요, 뭐든 간에 0이고요. 우변은 0, 0, 0, 0. 어우, 쓸데가 없었네요. 그쵸? 그래도 대입해보는 거야. 그치? 대입해보는 거야. 대입해보고, 왜? 잊지 않아야 돼. 두 번째, 이제 미분해야 되는데 그냥 미분이 안 된다. 이거야. 곤란해. 그쵸? 양변 미분인데. 전개해서요. 일단 전개해볼까? integral 0부터 x까지요. x 곱하기 ftdt인데 이제 x는 t만 변수고 x는 상수 취급이지. 실수배니까 앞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앞서서 플러스 시간 안 할게. 이렇게 곱한 다음에 쪼개는 거야. 이렇게 마이너스 쪼개고요. integral 0부터 x까지요. t 곱하기 ft dt. 자주 나오죠. 요 놈이 지금 뭐야? 4분의 1에 x의 4승 더하기 x의 3승 더하기 3x제곱이야. 그쵸? 양변 뭐할까? 양변 미분하자. 그쵸? 원래 이 형태가 뭐였어요? 아래 거 뒤 거 같게 한 다음에 양변 미분하는 거였으니까. 미분 때려. 때리면 얘도 x에 관한 식, 얘도 x에 관한 식. 앞미분 뒷곱, 앞미분은 1이고요. 뒷곱 더하기 뒷미분하면요 fx요. 뒷미분 앞곱 x 곱하기 fx. 다음에 얘는요 미분하면 샬롱 x 곱하기 fx인데 여전히 이렇게 지워지잖아. 정말 많이 봤던 문제지, 그치? 지워져 버리고 깔끔히 좌변은 이렇게 미분된 결과가 저렇게 간단히 나와요. 얘는요 우변 미분해주면 샬롱 x의 3승이죠. 곱하거나 빼주면 되지. 더하기 얼마입니까? 3x의 제곱하고요. 다음에 플러스 얼마 6x 이렇게 나와요. 우리의 관심은 fx인데 또 어디 숨어있어? 여기 숨어있잖아. 이놈을 한 번 더 미분하자. 따라서 한 번 더 양변을 x로 미분하면 좌변은 이제 fx가 딱 떨어지고 우변은 3x의 제곱 플러스 얼마야? 6x 플러스 6 이렇게 1단락이야. 이 2차 함수의 최소값 구하는데 모든 실수에서 아래로 볼록 셔렛! 이런 놈이고요. 언제 최소? 당연히 대칭축일 때 이때 여기에서 최소값 등장하시네. 됐습니까? 전범위니까. 대칭축 근의 공식의 앞대가리 2a분의 마이너스 b에서요. 마이너스 1, 즉 x equal 얼마? x equal 마이너스 1일 때 그때가 최소값 나온다. 그래서 참 정답입니다. f 마이너스 1이 곧 최소값이야. 마이너스 1로 주면 3이고요. 마이너스 1 마륙 분류 없어지니까 우리가 찾는 정답은 빰빰. 예. 3이 우리가 찾는 최소값이 되겠다. 그렇죠? 마이너스 1,3을 지나면서 3이 최소값이다. 그렇지? 답은 주관식 3. 할 수 있겠죠? 요거 맨날 나왔던 형태니까 이제 이 형태는 좀 많이 익숙해졌지. 어떻게 한다고? 예. 이거 그냥 미분하면 안 되고 분배한 다음에 전개해서요. 미분해라 이거지. 그치? 변수의 문자, 상수의 문자를 구분해 가면서 변수의 문자와 상수의 문자를 구분해 가면서 분배한 다음에 전개한 후 미분한다를 꼭 기억하세요. 그렇죠? 자, 마지막 문제. x가 0부터 3 사이에서 x가 구간이 잡혀 있어. 0부터 3 사이에서 함수 fx가 있는데 fx는 이번엔 절대값 들어가 있네. fx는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x까지 X까지 1 마이너스 절대값 1 마이너스 절대값 t 하고요. dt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이거의 맥시멈 값, 최대값 물었습니다. 이 fx의 최대값을 물었어요. 그렇죠? 최대값. 됐어요? 자, 이거는 사실은 선형이죠. 선형이니까 사실은 해석으로도 금방 풀 수 있어. 한번 보여줄게. 이건 해석, 그래프 잘 그리고요. 해석 연습도 해야 되니까 이건 그림으로 한번 풀어보자. 그림으로 한번. 자, 이거 그릴 수 있겠니? 요걸 선생님 GT라고 빨간색으로 GT요. 이거 그릴 수 있죠? 이 GT는 뭐냐면 y equal 마이너스 절대값 t의 그래프를요. 얼마큼 1만큼 up 시킨 거야. up 시킨 거니까 저 그림까지는 당연히 그릴 수 있다고 믿는다. 믿고서 가는 거지. 우리 서로 믿고 삽시다. 알겠어요? 믿고. 약간 좀 위에다 그래야겠다. 그쵸? 그래서 이 정도 이렇게 그려놓고, 그려놓고, 그려놓고. 자, 저 그래프는요, 이거예요. 쉐렛! 뿅뿅뿅뿅뿅! 이거란 얘기지. 뭐냐면은 y equal, 얘가 T축, T축. Y equal 마이너스 절대값 t요. 거꾸로 v. 거꾸로 v를 한 칸 up 시킨 거니까 얘가 1 이렇게 돼서 이런 그래프야. 그쵸? 근데 이제 이게 해석이 어떻게 되면 얘가 마이너스 1인데 해석이 다음 같아요. 얘는요, fx 뭐냐면 출발 지점이 여기야. 출발 여기서부터. 스타팅 포인트 마이너스 출발해서요. x는 양수일 수도 있고요. 마이너스보다 더 클 수도 있고요. 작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의 관심은 x가 0부터 3 사이에서만이 관심이니까 일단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0까지 가야 되는 거고요. 다음에 지금 해석해서 그런데 사실은 그림 그리면 바로 정답 나오는 문제야 이거. 정적분 이해돼 있으면. 그러니까 예컨대 만약에 F0는 뭘 말해? F0가 의미하는 것은 이 의미 독해해야 돼 이거 어차피. F0는요 마이너스에서 0까지요. 0까지 이걸 쌓은 거야. 이 면적이야. 이거 굳이 이거를 막 적분하고 난리치고 막 양음할 필요가 없다고. 이 면적이니까. 그치? 마이너스 0까지 쌓은 거 이거 얼마야? 1, 1 반땡 2분의 1. 이거 계산해봐라. F0 2분의 1이지. 그치? 그래. F1은 뭘까요? F1은 1, 1 넣어봐라. 마이너스부터 1까지 적분하라는 얘기니까 이걸 적분하면 의와 피적분하면 수에 적분하면 이렇게 되겠죠? 요 면적이야. 2는 반땡 1이에요. 이거 1이에요. 그쵸? 이렇게 쭉 해서 어디까지 갈 수 있는데 봐. 그러면 지금 뭘 물었어, 이 문제에서? 저 fx, <laughs> 이거 최대값 물었잖아. 근데 만약에 F2는요, 이제 F2는 정적분 값이 더 작아져. 왜냐면 여기까지는 쭉 진행되면서 양양양양양양 높이가 양이니까요. 양수 곱하기 양수에서 양으로 쌓이는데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양수 곱하기 음수니까 면적에 해당하는 음의 값으로 정적분이 쭉 음의 값으로 쌓여나가지 이렇게. 그래? 맞아? 그러니까 언제가 최대일까요? 당연히요? 네. 1까지만 적분한 게 이때 정적값이 최대가 되겠죠. 이때부터 음수값이 정적분값으로 추가될 거니까. 맞나? 따로 해서 정답은요. 최대값은 이놈이다. 그래서 끝! F1은 1. X가 1일 때 최대값 1 가져요. 답은 2번. <laughs> 쉽죠? 근데 곡선일 때는 왜, 곡선일 때도 물론 이렇게 해석은 가능해야 되는데 해석한 다음에 그 값을 정확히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직선은 어때요? 샥샥 이 정도 넓이쯤이야 젠장 껌이지 않냐 껌?
그럼 선생님, 만약 이거 어때요? 지금 이렇게 나가면은요, 최소값은요, 당연히 3일 때가 최소입니다. 왜? 많이 까먹어야 되거든. 최소값 구하랄까? F3 값이 최소값인데 F3 값은 마이너스부터 3까지 적분한 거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적분하니까 요거와 요건데요. 이거는 플러스에서 지금 구했던 대로 이 면적은 1이죠. 요 면적은요. 요 면적은 얘는 2고요. 2예요. 길이가 마이너스니까 2는 4 반등 2야. 얘는 1만큼 플러스 4였고 2만큼 마이너스 4니까는요. 1 빼기 2 얼마? 마이너스 1. 만약에 이 문제에서 최소값도 물었으면요. x가 3일 때 최소가 마이너스 이렇게 독해까지 가능하면 좋겠다. 이렇게 되겠어. 그렇죠? 그래서 이건 대수적 풀이는요. 그거는 뭐 뒤에 있는 거 좀 첨가해서 풀이해주길 바랄게. 그것도 뒤에까지 이해가 잘 안 되는 학생을 위해서 잠깐 높아지면 얘기하면은 절대값 없애야겠지. 얘는 지금 0일 때가 문제잖아. 그렇죠? 0일 때 문제니까 절대값 t요. 이걸 없애야 돼. 절대값 t. 언제 t가 0보다 작으면은요. 마이너스 t로 나오고요. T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요. 예, 그냥 나오겠죠. 그래서 정적분 우리 할 때 배웠어 이미. 쟤는요 다음 같아요. integral 마이너스부터 0까지는요. 0까지는 누굴 따라가는 거야? 근데 지금 뭐야? x가요. 0 이상이네. 그렇죠? 0 이상이니까요. 이건 뭐 여기까지를 거꾸로 한다는 게 포인트였네. 그렇죠? 마이너스 0까지는요. 요 놈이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와서 1 플러스 t dt 이걸 적분해야 되고요. integral 0부터 x까지는요. 이제 0부터 x까지는 누굴 적분해야 되는 거야? x까지는 제가 양수니까 1 빼기 t dt요. 이거를 쭉 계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최소값 구해주면 돼요. 그렇죠? 요거 나누어 thinking 하는 거 구간에 따라서 0일 때 지금 변화가 생기니까 0이 여기 사이에 있잖아. 나누어 thinking 푸는 게 이게 아마 해설서에 되어 있을 겁니다. 근데 V쌤 이 정도 선형 직선이라면요. 정적분의 개념 마이너스부터 x까지의 정적분값 양음 따져가지고서 충분히 매우 간결하게 그림으로도 처리가 가능하다. 대수적 풀이, 다음에 기하적 풀이 두 가지를요. 싸잡아서 마스터해두길 바래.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